십이 강 전두환 정부부터 이명박 정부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전두환 정부에서 노태우, 김영삼 이렇게 정부가 넘어가는데요. 이 빨간색으로 한 게 중요한 거예요. 어, 일단 전두환 정부부터 설명하면 십이 십이 사태, 그러니까 십이월 십이일 날 박정희가 십이육 사태로 죽은 다음에 십이월 십이일 날 이 신군부 전두환하고 노태우끼리 따로 군인들을 모아서 신군부라는 걸 만들어서 자기가 또 박정희가 그 군사정변한 것처럼 그 나라를 장악해요. 그래서 자기가 팔십 년이 돼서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근데 계속 이게 박정희한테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계속 독재에 시달려가지고 광주 사람들이 특히 폭발을 했어요. 그래서 오월 십팔일 날 광주에서 민주화운동이 일어났는데 이게 결국 너무 심하게 탄압을 해가지고 공수부대까지 보내고 헬기나 탱크까지 보내고 거의 전쟁 수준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게 처참하게 진압이 되고 전두환은 많은 비판을 받았죠. 그리고 삼청교육대라는 것도 시작했, 시, 어, 시, 실행했는데 이게 학교에서 좀 문제하거나 불량한 애들을 군대로 불러가지고 막 그 거의 인간 취급을 안 하면서 군인이 되-, 만들게 하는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삼 에스 정책하고 삼 저 호황을 누렸는데 삼 에스 정책은 그 국민의 교육 말고 스포츠나 이런 거에 관심을 쏟도록 그렇게 관심을 유발하는 것이고, 삼 저 호황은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 이 세 개가 잘 어우러져서 이때도 경제성장이 잘 됐어요. 그리고 사월 십삼일 날 호헌 조치를 내리면서 국민들이 크게 반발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유월 십일 날 유월 민주항쟁을 일으켰는데 그때 이한연이라는 학생이 인-, 총 맞아서 또 그 사일구 때도 한 명 죽었듯이 유월 민주항쟁도, 항쟁에도 한 명이 죽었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시위가 이게 전국적으로 번져가니까 <clears throat> 도저히 막을 수가 없어서 유월 이십구일 날 민주화를 선언해요. 더 이상 체육관이나 이렇게 다른 장소에서 뽑지 않고 직접 국민들의 손으로 투표로 대통령을 뽑겠다고. 그래서 전두환이 칠 년 만에 임기를 마치고 또 노태우가 돼요. 노태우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리고 되자마자 팔십팔 년에 서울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남북한이 동시 유엔을, 유엔을 가입하고 지방자치제를 실시하긴 했는데 좀 제한적인 부분이 많았어요. 그리고 전두환 정부를 오공화국이라도 부르기도 하는데 전두환 정부는 아예 다르다. 그래서 오공과의 청산을 주장했고요. 그리고 김영삼이 대통령이 되니까 더 이상 군인이 아닌 삼십일 년 만에 문민정부가 됐고요. 그리고 지방자치제를 제한적으로 실시하지 않고 아예 제한이 없고 제대로 실시하고요. 그리고 금융이나 부동산을 실명제함으로써 올바른 그 투명한 금융제도의 기틀을 마련했고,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해서 전, 전두환이나 노태우나 이런 대통령을 반란이, 반란 및 수감제로 체포해요. 정말 잘했죠. 그리고 오이시디를 가입했고, 근데 마지막 그 천구백구십칠 년에 임기 마지막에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져서 결국 실패한 대통령으로 평가를 받았어요.
김대중 정부가 김영삼 정부 다음에 성립이 되고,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 그리고 지금 이명박 정부까지 우리나라 정부가 세워 이렇게 역사를 말해드렸는데요. 김대중 정부는 그 김영삼 정부 때 말기에 터진 아이엠에프 사태를 성공적으로 극복을 하고요. 그리고 햇볕 정책을 사용해서 북한과 결국 이천 년에 유월, 이천 년 유월 십오일 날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하고요. 그리고 노무현 정부 때는 노무현 정부는 참여정부로 이렇게 <clears throat> 국민들의 정책을 잘 하겠, 잘 참여시키겠다는 그런 의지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그 대한민국 정부 최초로 탄핵을 받았고, 근데 이게 헌법에서 거절을 해서, 헌법에서 거절을 해서 탄핵은 안 됐고요. 그리고 과거사 진상규명법이라고 만들어서 어, 왜곡된 현대사의 어두운 거를 잘 규명했고요. 그리고 이천칠 년에 또 두 번째로 북한과 남북 정상을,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명박 정부는 사대강 사업을 하고 친환경, 친환경 녹색, 성- 녹색 성장, 그리고 교육 성장, 경제 성장책을 이런 정책들을 하면서 잘 임기를 마쳤습니다. 여기까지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